안녕하십니까. 핀수중협회 응급처치 강사 임성묵입니다. 오늘은 선박 안전과 귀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응급처치 교육을 하였는데요. 제일 처음에는 배에서 떨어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평 부력을 유지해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생존 수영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. 두 번째는 골절이나 상처를 입었을 때 지혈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그 지혈에서 혈관 압박을 통해서 상처 자체가 더 이상 덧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배웠고요. 마지막으로는 익수자를 건졌을 때 숨을 안 쉬거나 심정지가 되었을 상황을 가상을 해서 CPR 교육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주변을 조금 더 우리가 정확하게 살펴보고 미리미리 준비하여서 그런 안전한 귀어 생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교육을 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